안녕하세요, 계련입니다. 오늘은 비밀의 시간 2탄. 오늘은 또 다른 비밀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이렇게 흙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가 아닌 흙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흙은 두 개면 충분하고요. 일단 돼지를 한 마리 잡아줘야 돼요. 돼지 빨리 잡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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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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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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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이렇게 돼지고기 3개가 나왔죠? 일단 3개를 모두 다 던집니다, 여기에. 그리고 4개를 캐줘요, 이제. 흙을 4개를 캡시다. 일단 4개를 캐. 그리고 양옆을 4개를 둘러쌉니다. 네. 네, 이렇게 4개 캐고 4개를 또 캐줍니다. 잠시만, 이렇게 아침이 다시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4개를 또 캐줘요. 일단 먹지 마세요. 먹지 마시고 뱉습니다. 다시 뱉고, 여기를 이렇게 사방으로 8개를 둘러싸줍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4개가 필요해요. 4개가 필요하고 여기서 올라옵니다. 올라가고 여기를 이렇게 올리고 또 다시 이걸 부숴요. 부신 후 얘를 다시 부시고 얘를 부신 후에 여기를 이렇게 막지 말고 이렇게 다시 막으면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좀비를 몰래 여기를 이렇게 여기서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만약에 사람들이 뭘 훔치러 왔다. 그럼 이걸 일단 밤이 되기 전에 이걸 넣습니다. 이렇게 안 넣어주네? 왜 안 넣어요? 아, 여기 캐고, 아, 이거 먹지마. 왜 먹어? 이렇게 자, 캐줍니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쭉 하고 던진 후에 아니라 여기다가 던져야겠네요. 쭉 하고 이렇게 두 개를 막아준다. 그리고 언제든지 빼고 싶으면 여기를 캔 후에 여기를 이렇게 막아주면 여기를 나오지 않고 이걸 캔 후에 이것도 캐고 하면 먹을 수 없습니다.
이게 사라지게 돼요. 이게 신기한 버그죠? 그러니까 썩은 고기 이런 거를 없을 것 같아요. 누가 보면 딱 없는 줄 알고 그냥 가죠? 근데 사실은 있는 거였습니다. 사실은 있어요. 이거 있어요. 잠깐만. 한 개는 남겨놔야 돼요. 왜냐하면, 네. 먹죠. 자, 다시 이렇게 하고, 밑에는 뚫어주고. 또! 이렇게. 오! 이렇게. 자, 됐네요. 네, 이렇게 하고, 오! 붐! 붐! 오! 붐! 붐! 하나 후, 여기를 이렇게 둘러싸줍니다. 올라가요. 여기에 고기를 던집니다. 아니, 돼지고기. 돼지고기를 이렇게 던지고, 사람이 이걸 먹으러 올 거 아니야. 그래서 보면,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 돼!